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수업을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교류 신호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계속 해왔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발전기에 이제 주파수와 회전수와의 관계도 알아봤고, 이번에는 이제 교류와 관련해서 교류를 표현하는 값들이 이제 좀 여러 개가 존재하는데, 자, 볼까요? 자, 이런 교류 신호가 뭐 예를 들어 전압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교류 신호가 이렇게 존재하죠. 이러면은 뭐 예를 들어 이제 이 값이 EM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여기를 V of T라고 우리가 적읍시다. 는 EM sin 오메가 T 이렇게 적을 수가 있죠. EM sin 오메가 T 이렇게 적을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 교류 신호는 최대값이 어때요? 최대값은 EM이 돼요. 주파수는 오메가 나누기 2파이가 되고, 그쵸? 주기는 오메가분의 2파이가 되고, <coughs> 그 다음에 교류 신호를 얘기할 때 이제 보통 이제 실효값이라고 해요. 실효값. 실효값을 얘기하는데 실효값이 무엇이냐? 실효값은, 자, 여기다 실효값 이렇게 적읍시다. 자, 교류 전원이 한 1의 양과 직류 전원이 한 1의 양이 같을 때, 이 직류전원.
네, 크기. 자, 1이라고 하면 일단 전력을 생각해야 되죠. P는 뭐죠? VI였죠. 그쵸? P는 VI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교류값, 이 V of T, V of T의 실효값, 얘는 어떻게 되냐면 루트 2분의 2m이 돼요. 2m. <coughs> 루트 2분의 2m이 되는데 이게 어떻게 계산이 나오냐면은 예를 들어 여기 2m이 이거죠. 2m이 이건데, 자, 여기 반주기만 봅시다. 예전에 우리가 얘는 R분의 V제곱이라는 공식이 있었죠. 자, 이걸 이용해서 잠깐만 봐보면은 V의 제곱 이거죠. 이거 이렇게 되겠죠. 얘는 2m의 제곱. 그러면은 예를 들어 자, V의 제곱에 해당하는 거, R은 상수니까 밖으로 빼면은, 자, P는, 얘 P는 이 교류 전원, 이 반주기 동안에 교류 전력 P는 어떻게 되냐면 V의 제곱 곱하기 반주기 동안 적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적분을 하면 어떻게 되죠? 적분하면은 제로에서부터 뭐 파이까지 반주기만 합시다. 그냥 주파수 1인 걸로 치고, 그러면은 우리 단순하게 씁시다. 제로에서부터 파이까지 sin t라고 하고 dt 이런 식으로 적읍시다. 얘를 단순하게. 자, 이러면 어때요? 자, sin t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죠. 그쵸? 그런 다음에 0에서부터 파이. <coughs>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이렇게 하면 되나? 지금 헷갈린데. 아, 이게 내가 잘못했다. 사인 제곱. 사인 제곱이 되지? 우리가 이 V를 했으니까 사인 제곱이 된단 말이에요. 단순하게 봤을 때. 어째 식이 이상하더라. 응. 자, 이 사인 제곱은 적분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적분을 하면은 사인 제곱이 2분의 1 마이너스 2x 이 t니까 2t dt가 돼요. 이렇게 제로에서부터 파이까지. 얘는 뭐야? 2분의 1 t에서 제로부터 파이까지 마이너스 코사인 2t의 제곱이니까 2분의 integral 뭐 2분의 마이너스 2t dt가 돼요. 얘는 파이 2분의 파이죠. 단순하게 얘는 단순하게 2분의 파이가 되고, 얘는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요? 4분의 1 사인 2t가 돼요. 0에서부터 파이. <coughs> 적분을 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적분을 하게 되면, 그러면 사인 파이는, 자, 이렇게 되면은 파이는 사인 2파이는 사인 2파이는 뭐죠? 0이 되고 사인 제로도 0이 되니까 얘가 결국 2분의 파이만 남아요. 2분의 파이만 남아.
자, 이렇게 2분의 파이만 남는데 전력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단순하게 사인만 봤는데, 자, 여러분들이 적분 보니까 정신없지? 여기에다가 우리가 원래식처럼 EM을 집어넣읍시다. EM 값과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EM은 상수예요. 상수 정해져 있는 값. 그래서 EM을 집어넣게 되면 여기 EM이 들어가고 EM의 제곱이 들어가고, 그러면 튀어나오면은 EM의 제곱이 튀어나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EM의 제곱이 들어가고 여기도 EM의 제곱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어차피 여기는 <coughs> 이제 지워지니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여기에 EM의 제곱이 살아있는 거죠. EM의 제곱. 자, 이런 경우하고, 자, 교류전력이, 반주기의 교류전력이 이렇게 되는 것과, 그 다음에, 자, 직류전력, 우리가 직류전력의 값이 교류전력과 똑같은 일을 하는 직류전력의 값이 VRMS라고 칩시다. VRMS라고 칩시다. 우리가 반주기, 자, 얘랑 똑같은 시간 동안 한 일, <coughs> 똑같은 시간 파이. 그러면은 어때요? 얘가 한 일은 얘가 R분의 V제곱하면 R은 밖으로 빼버린다고 여기서도 애초에 계산 안 했죠. 똑같은 조건이니까. 이 직류의 경우는 어때요? VRMS의 제곱 곱하기 시간, 이 시간 한 일, 시간이 파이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이게 직류 전력, 얘는 지금 우리가 교류 전력이죠. 자, 여기서 여기 실효값에 대한 정의 여기 있죠. 한 일의 양이 같을 때, 그러니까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서 써볼까요? 자, 그러면은 이 두 식에서 이 식하고 이 식을 보면은 자, 얘랑 얘가 같을 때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VRMS의 제곱 파이가 2분의 파이 2M 제곱, 그쵸? 자, 파이는 양변에 있으니까 이게, 딴 색으로 지우자. 그래도 파이는 양변에 있으니까 얘 지우고 얘 지우고, 여기서 우리가 VRMS, 여기서 VRMS 교류랑 똑같은 일을 하는 전압의 크기는 얼마냐? 자, 루트 씌우고 2분의 2m square 제곱이죠? 얘는 루트 2분의 2m이 되죠. 자, 그래서 교류전원에 이런 교류전원의 실효값은 교류전원의 최대값 이거의 실효값은 루트 2분의 2m이 된다. 이런 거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 벽에서 나오는 그 전원이 220V라고 얘기를 하죠. 그 220V가, 자, 220V라는 숫자가 이 숫자일까요? 아니면은 이 숫자일까요? 벽에서 나오는 220이라는 숫자는 이 숫자예요. 이 숫자. 실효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coughs> 우리가 사용하는 전원, 벽에서 나오는 전원 220V는 이 실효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피크값은, 실효값이 이러면 최대값은 뭐예요? 실효값 곱하기 루트 2배가 돼요. 최대값은 얘 곱하기 루트 2 하면 이게 되죠. <coughs> 그래서 벽에서 나오는 전원의 최대 크기는 220 곱하기 1.4예요. 루트 2가 뭐 1. 편하게 1.4라고 표현합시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실효값이 계산이 되고, 그 다음에 이쪽을 좀 지울까? 자, 그리고 이번에는 실효값 다음에 평균값. 이번에는 그냥 평균값. 평균값은 말 그대로 그냥 이 반주기의 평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주기 간단히 계산해 보면은 반주기 전체 값은 어떻게 되죠? Integral sin t dt의 제로부터 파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t 제로부터 파이니까 얘는 뭐예요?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니까 1이고 코사인 빼기 코사인 <coughs> 자, 전체 합이 지금 1 더하기 코사인 t 마이너스 코사인 t에 0이 들어가니까 빼기해서 해서 플러스 1이 돼요. 얘는 2가 돼요. 그럼 자, 이 시간 동안 파이죠. 지금 우리가 여기 계산에 이용한 거는. 그럼 평균은 sum은 이거고 평균은 이 파이 시간 동안 이 전체 합친 게 2가 됐으니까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평균 이 교류 신호의 평균 값은, 그래서 평균 값은 <coughs> 우리가 여기 EM이 원래 들어가야 되는데 계산이 그 학생들이 익숙치 않을 것 같아서 그냥 내 EM을 빼서 계산했는데, 그러면 최대값이 이 경우는 뭐냐면 최대값이 1인 경우에 대해서 계산을 한 거고, 최대값이 2m인 경우는 그냥 곱하기 2m 하면 돼요. 파이분의 2 곱하기 2m 이렇게 하면 이게 평균값이 돼요. 평균값. 그 다음에 나오는 게 파형률. 나도 이 적분, 미분 이거 한지 뭐지 십몇 년 돼서 십몇 년이 뭐 옛날 공부할 때 이후로는 거의 쓸 일이 없었으니까 헷갈려. 파형률은 뭐냐면 그냥 실효값분의 아니, 네, 잘못 썼다. 파형률은 평균값분의 실효값이고, 얘는 평균값이 파이분의 2이고 실효값은 루트 2분의 1이죠. 그러면은 2 루트 2분의 파이가 되죠. 그쵸? 이 값은 이제 계산기로 해보면은 약 1.11 정도가 되고, 그다음 파고율은 실효값분의 최대값.
그래서 루트 2분의 2m이 되고 최대값은 2m이 되니까 자, 얘는 루트 2가 되죠. 이렇게 해서 얘는 1.414 정도 되는데, 이 파형률하고 파고율은 뭐 여러분들이 뭐 지금 뭐 굳이 알고 있을 요소는 아니라고 난 생각이 되고, 나중에 혹시라도 학생들이 그 나중에 4학년 마무리할 때쯤 국시 보러 갈 때 이 숫자를 잠깐 이제 얘네들을 잠깐 외우고 시험 보러 가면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제 이거와 관련된 이제 문제가 나오면 틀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시험 보러 갈 때 잠깐 이거 익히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위상이라는 게 있어요. 위상. 위상. 여기는 이제 다 지울게요. 자, 위상. 위상이 뭐냐 보면은 우리가 교류 신호가 이렇게 교류 신호가 0에서부터 이렇게 시작할 수도 있지만 그냥 사인처럼 이렇게 0에서부터 시작할 수도 있지만은 어느 색이 잘 보일라나? 이 색? 아무 색이나 써보지 뭐. 자, 이쯤서부터 시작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쯤서부터 이렇게 시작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얘 시작하고 얘 시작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죠. 차이가 나요. 이렇게 차이가 나. 그럼 위상이 보통 위상이라고 하면은 <coughs> V of T equal 뭐 EM sin 오메가 T 플러스 파이 뭐 세타 뭐 이런 파이 뭐 이런 식으로 쓰면은 이 뒤에 부분이 이 부분이 위상이 돼요. 위상. 자, 위상이란 언제 시작하느냐 이걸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위상이.
그래서 얘하고 얘가 뭐 파이만큼 차이가 났다. 그러면은 이게 A고 이게 B다. 이러면은 A 파형과 B 파형 간에는 파이만큼의 위상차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럼 이제 또 재밌는 얘기를 여기서 똑같은 얘기인데, 자 봅시다. A 파형은 B 파형에 비해 파이만큼 위상이 앞선다 라고 얘기를 해요. 반대로 B 파형은 A 파형에 비해 파이만큼 위상이 뒤진다 라고 해요. 이게 좀 학생들 쓰는 말이 뭐 좀 안 좋은, 앞서다 뒤서다 뭐 뒤처진다 뭐 이런 그 뒤에요. 딴 얘기로 생각하면 안 돼. 이렇게 이제 이 위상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요. 예를 들어 교재에 잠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은 E1 이꼬르 100 sin 오메가 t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이거 E2가 80 sin 오메가 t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자, 이러면은 자 얘는 자 그럼 우리가 여기 봅시다. 이 reference 기준으로 삼는 거를 봅시다. 1, 2 sin 오메가 t라고 하면은 자 얘에 비해서 주파수는 다 같아요. 같은 주파수고. 자, 얘는 이렇게 0에서부터 시작하네요. 0에서부터 시작하네. 근데 얘는 뭐예요? 이게 6분의 파이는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쉽게 하면 파이가 180도니까 6분의 파이는 30도예요. 30도. 4분의 파이는 45도예요. 얘는 뒤에 아무 플러스 0 하면은 얘는 0도죠. 그쵸? 자, 그럼 이 R은 E1에 비해 위상이 30도 앞서는 거죠. 그럼 E1과 E2 간에, E1과 E2 간에, E1과 E2 간에 위상차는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낸다 그러면 이게 15도가 차이 나죠. 15도를 또 파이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나? 6분의 4분의 파이 빼기 6분의 파이는 12분의 3 빼기 2파이니까 이거는 12분의 1파이. 자, 이것들은 다른 색깔로 해서 이것들은 라디안으로 표시한 거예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수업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